출발. 어, 조심해.
아빠도 얼른 가.
음, 니네가 가야 아빠가 따라가지.
아, 놀이터로 가자.
어디가 아팠어? 여기가 아팠어? 괜찮아. 출발. 형아 쫓아가.
아빠, 전 저쪽에서 타는 게 더 좋아요.
응. 그래?
네.
동건이 타는 거 연습하러 나온 거니까 절로 가보자. 한 번 더 해봐, 동건아. 오, A 브레이크. 멋져. 오, 동규가 저 앞에 간다. 앞에 잘 보고, 동건아. 앞에 잘 보고.
일 브레이크하고 던졌다 좋겠다 하는 게 A 브레이크였어요.
응. 그렇지. 다른 브레이크도 있지.
네, 일 브레이크는 십일자 왼발 오른발 앞으로 탁! 이게 일 브레이크예요.
오. 한 번 더 해봐. 앞으로 가다가.
일 브레이크는 앞으로 가다가 십일자 오른발 앞으로 탁!
그렇지. 잘했어.
이게 일 브레이크예요.
음.
전 먼저 동기한테 가볼게요.
앞에 잘 보고, 앞에.
제가 앞에를 잘 보고 자전거도 잘 타니까.
음. 앞을 잘 보면서 가야 해.
놀이터에서 인라인 금지잖아요.
음. 들어가면 안 되고 밖에서 타면 되지. 발 디디는 거를 좀 천천히 해봐. 한 번 디디고 나서 그 디딘 발로 조금 오래 버텨봐. 한 발로. 발로 놀이터? 음. 다리 힘이 좀 더 생기면 할 수 있어.
아빠 에버랜드 어디 있어?
애벌레 놀이터 출발!
물 먹고 싶어.
물? 애벌레 놀이터 도착해서 잠깐 물 마시고 놀아. 어호, 그렇지.
어, 똥파리다.
<laughs> 똥파리 때문에 멈췄어?
똥파리가 소금에 들어갔어.
<laughs>
바닷가에 똥파리가 세 마리, 한 마리는 심판 보고 두 마리 골프에 라이트 라이트 펀치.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네 번 맞고 다섯 번. 여기쯤에서 물 주세요.
오케이. 동규야, 너도 와서 우유 먹고 놀자.
아니야.
형아도 물 먹고 싶대.
우유.
우유 마시고 우유? 놀자.
아니야. 우유 안 마시고 놀 거야.
그럼 가서 놀아 그냥. 어, 갈게. 출발.
음.
못 가겠어? 그럼 가서 우유 먹고 힘내서 가볼까?
어.
응, 그래. 일로 와봐. 일단 출발.
음.
Nope. 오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오! 앞으로 가질 않네. 저, 됐어. 저쪽에 일단 가봐. 어. 동건이 물 달래더니 안 먹어?
다 먹었어.
음, 그럼 뚜껑 닫아놔야지, 그럼. 그러니까 거기 쓰여 있네. 그렇지.
허! 열심히 빼봐. 자, 그 상태에서 안 되는지 아빠가 어떻게, 안 되면 어떻게 하는지 아빠가 알려주겠어? 자, 그럴 때는 여기, 여기 버튼이 보이니, 이거?
네.
이걸 눌러봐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걸 빼는 거야. 누른 상태에서. 그렇지. 빠지지? 그렇지. 빼.
와, 안 빠져나.
잘 빠지지? 그렇지. 자, 아빠 눈 감을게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찾는다. 아! 찾았다! <laughs> 뛰어가! 뛰어가. 힘들어? 힘이 다 빠졌어? 뛰어가봐. 동규 벌써 저 앞에 가잖아. 하나, 둘, 셋, 출발!
엄마 뛰어가봐.
어?
<laughs>